아이고, 또 소리를 질러서 또 이렇게 아빠 할아버지가 나와봤어요. 추운데 얼른 들어가. 나가고 싶어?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찐빵 할머니가 새로 진 하우스에 잠을 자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또 걱정이 돼서 거기서 잠을 자면은 아빠 할아버지도 편안하게 잠을 자는데 또 걱정이 됩니다. 날씨가 또 영하, 또 토요일이라 영하 9도, 아직도 추운데 얘가 들어왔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허허. 아이고, 우리 애들을 또 꺼내주고. 추우니까 조금 있다가 할머니 확인 좀 해보고 올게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하고 있어. 여러분들 조용히 하고 있어요. 아빠 할아버지 이제 또 안돼, 안돼, 안돼. 아우, 춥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후문으로 나왔습니다. 어제는 집까지 와가지고 근처에다가 똥대변을 놓고 얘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지가 밀고 들어왔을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이렇게 물은 뺑뺑 얼고, 아, 이렇게 죽은 다 먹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볼까요? 보입니다. 보이죠, 시청자 여러분? 에? 아하, 살짝 열어볼까요?
자, 내가 또, 오, 있습니다. 숨 쉬죠? 오, 요 봐보세요. 오, 이 안에 이제 그 하얀, 하트색 지구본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중으로. 내가 한번 손을 한번 넣어볼까요? 오, 소리 납니다. 거기다가 핫팩을 내가 깔아놨어요. 이렇게. 오, 이거 뭔 소리를 내네요. 오, 이거 안 되겠네요. 예, 이렇게 사긴 했습니다. 아, 할아버지가 지금 와보는 거요. 아, 그래서 이렇게, 예? 우리 찐빵 할머니가 거적대기를 치우고 여기다 해놨더만은, 응? 여기서 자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찐빵 할머니, 응? 걱정이 돼서 내려와 봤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기를 뭘 좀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응? 에, 날씨가, 응? 안 추면 괜찮은데, 응? 아직까지는 춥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찐빵 할머니, 응? 다행히, 예, 살아있습니다. 응? 아이고, 지금, 응? 생명이 언제까지, 예, 연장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이제. 아이고, 이제 한숨 자야 되겠습니다. 새벽 지금, 응? 4시 정도 된 것 같아요. 5시인가 4시, 4시 반. 어우, 여러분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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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들어가. 다 어디 가서 들어가. 얼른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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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들어가, 들어갑시다. 들어가. 자, 호빵이 아빠가, 우리 호빵 가족들 밥을 주고, 별빵이 달빵이 밥을 주고, 그 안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지금이. 그래서 계란하고 약하고 이렇게 해서, 또 물하고, 이제 갖다 줘봐야 되겠죠. 그러면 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밀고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새벽에 보니까. 그러면 지가 밥을 내가 밖에다 놔두고 밀고 나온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죽을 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갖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찐빵이가 새벽에 확인을 해보니까 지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햇빛이 나오니까 내가 살짝 이불을 걷어내고 확인을 해봤더만 우리 찐빵 할머니가 나와서 그 옆에 나무, 내가 어제 그 구정 때 쓰려고 나무를 갖다 놨는데 거기서 놀다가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거기 내가 집 앞에다가 물하고 이렇게 놔뒀는데 그냥 나갑니다. 좀 이따 와서 이제 배가 고프면 먹겠죠.
시청자 여러분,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찐빵 할머니 앞으로 옛날에 집 있는 대로 다음 단계는 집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또 관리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어떤 또 구독자님이 좋은 얘기를 하셨어요. 거기에 펜스 울타리를 없애고 그쪽으로 이제 가게 되면은 타워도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려고 저는 합니다. 예, 의사 선생님의 말씀대로 또 진행을 했더만 어느 정도 맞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예, 어제 그 쇼츠 영상 마지막 보냈는데 두세 시간 전에 어느 그 구독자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어떻게 되든 우리 찐빵 할머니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댓글에 이런 글을 써 주셨는데, 쇼츠 영상입니다. 그 슬픈 노래가 나간 그 영상에 우리 찐빵이를 억지로 잡아서 할아버지 곁에 있게 해주세요. 이제 호빵이네 영상은 그만 보겠습니다. 노래까지 이별 준비하는 모습이 안타깝네요. 영하 8도에 저렇게 밖에 놔뒀다니 너무 잔인한 호빵이 아빠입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 구독자님께 죄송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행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찐빵 할머니 기존에 있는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제가 하나하나 강제로 억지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울타리를 없애고 거기에 이제 또 제일 죄송하고 미안한 분께 말씀드리자라면은 익명으로 보내주신 선생님, 그 우리 찐빵 할머니 화장실을 또 사오자마자 하루 이틀 만에 또 나가버렸고, 또 우리 김민님께서 타워 그것도 비싸게 사다가 저희가 잘 놀았었는데 그리고 또 우리 지수님 너무나도 또 우리 찐빵 할머니를 위해서 약도 해주고 뭐 하고 또 그러셨고, 또 연두님 많은 또 찐빵이 할머니를 위해서 캔 또 간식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거기에 안 들어가니까 나도 마음이 아프지요. 그분들한테 제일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이제 날씨가 조금 오늘 아침에 보니까 여가 11도 12도더라고 영하. 그런데도 저희가 저기서 자고 또 일어났고, 내일부터서는 영하 5도로 내려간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따뜻하죠, 영하 10도보다. 그래서 우리 찐빵 할머니가 그 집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유도는 하되 오픈을 해놓고, 이제 날씨가 뜨시니까, 그래서 그 네 분께, 구독자님 네 분께 정말 죄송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라면 강제로 갔다가 가둬서 얼마나 살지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하고 싶었으나 다시 한번 네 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날씨가 뜨시면은 저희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제가 가져봅니다. 그리고 다시 얘기하자면 아까 그렇게 서운하게 이제 말씀하신 분도 제가 참고로 하겠습니다. 그분도 우리 찐빵 할머니를 위해서 앞으로 이제 영상을 안 보시겠다고 하니까, 아무튼 그분께도 감사 말씀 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찐빵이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찐빵이 영상은 당분간 안 내보내려고 그래요. 그렇죠? 내가 괜히 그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무튼 찐빵이가 그렇게 또 그렇게 아빠 할아버지 실수로 뛰쳐나갔고, 또 여러 댓글을 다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개개인 내가 그분들에게 억지로 데려갔던가 또 놔둬버리던가 할 수가 없어서 최종적으로 의사 선생님이 얘기했던 부분을 제가 참고로 해서 찐빵 할머니가 이렇게 밖에 자유스럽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항상 또 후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고 이제 며칠 있다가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찐빵이가 저기서 있었는데 이렇게 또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네요. 보니까 언제 왔는가 이제 또 배가 고프니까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불은 또 어제 아이고 걱정이 돼서 두 개나 덮어놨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가 나왔잖아요. 가만히 두고 봤는데 이렇게 중간까지 조그만 한 바퀴 돌면은 자기 집에 가는데, 또 이제 비가 오고 또 눈이 오고 그러면은 그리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찐빵 할머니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요. 당분간은 영상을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호빵 가족들 영상을 한 번도 며칠 동안 못 보내줬잖아요. 이 녀석 때문에. 그래서 조금 안심이 되니까 이렇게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습니다. 끼웃끼웃 합니다. 저렇게 이제 다 먹었어요, 벌써. 어? 영상을 또 마치려고 그랬는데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그 옆에 물이 있어요. 이제 거기를 본 거예요, 집을. 지가 들어오고 나갔던 곳을 보는 거예요. 또 기지개를 폅니다. 이제 햇빛으로 가겠죠. 여기도 이제 굉장히 뜨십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아침이라 거기 가서 이제 저기다가 이제 그 똥을 쌉니다. 먹고. 조금 우리 찐빵이가 활발해진 것 같고, 오줌을 싼 것 같아요.
우리 가만히 있지? 오줌만 쌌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예? 별빵이 달빵이하고 잘 놀아요. 예? 깔끔히 하고 이제 저리 갑니다. 자, 아, 이렇게 또 이제, 아이고, 먹었으니, 예, 조금 바닥에 남겨놨어요.